문득 눈을 떴을 때 자신이 사신이 되어 있음을 알게 된 소녀, 모모. 소녀는 비록 사신이지만 새하얀 백발과 피부, 그리고 백의 때문에 다른 사신들에게 데이스라 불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녀가 가지고 있는 까맣고 커다란 낫은 소녀가 사신임을 증명이라도 하는 듯 틀림없는 죽음의 물건이었습니다. 사신인 소녀의 사명은 당연히 사람의 목숨을 운반하는 것. 죽음을 관장하는 흑사자인 소녀는 날개 달린 검은 고양이처럼 생긴 사마, 다니엘과 함께 사람의 혼을 빼앗으러 다니게 됩니다. 한국의 06년 발매, 09년에 완결이 난 사신의 발라드는 치유계 혹은 최루계의 라이트 노벨 분야에서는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사실 하세가와 케이스케 작가의 이 오래된 작품을 리뷰하기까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작품 자체가 절판된 작품에 이북으로도 발매가 되지 않았고 또 10년 전의 감성이 여전히 독자들에게 감동으로 다가올까 하는 고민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나자 적어도 저에게는 그때와 같은 여전한 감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러자 라이트 노벨에 흥미를 가진 독자분들이 중고로라도 이 책을 구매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눈물과 감동이 있는 라이트 노벨 사신의 발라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사신의 발라드는 주인공인 사신 모모가 겪는 일을 엮어낸 옴니버스 스타일의 라이트 노벨입니다. 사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풀어가기 전까지는 이 모모의 비중은 주인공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이죠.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과 그 뒤로 남겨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소설의 주된 내용이 되니까요. 하지만 이 소설이 가장 좋은 이유는 바로 그 점에서 나옵니다. 데이스라 불리우는 하얀 사신, 모모는 그 외모만큼이나 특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따뜻함인데요. 사신과 가장 어울리지 않는 그 성격 때문에 모모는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마지막을 그야말로 따뜻하게 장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과정에서 작가는 등장인물들의 아픔을 절대 가볍게 그려내지 않습니다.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열등감, 어린아이가 가질 수 있는 죄책감 등의 이유를 적나라하되 지나치지 않은 선을 지켜내며 그려내는 작가의 필력은 죽음을 껴안은 해피엔딩을 결코 허무맹랑하지 않은 것으로 만들어내죠. 사람들의 슬픔을 공감하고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사신, 그 성격 때문에 모모는 작품에서 필연적으로 많은 눈물들을 쏟아냅니다. 죽음을 슬퍼하는 사신이라는 이 아이러니는 작품 내 서사의 감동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큰 틀에 대한 복선이 되어주기도 하죠. 물론 아쉬운 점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건의 해결을 기적에 기대는 느낌이 있기도 하고 그다지 다양한 주제가 펼쳐지지 않는 옴니버스치고 12권이라는 분량은 조금 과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감동을 주는 방법 또한 일정 부분 반복되는 느낌이 있어 소설이 종반부로 향할수록 그 슬픔이 조금씩 덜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이 라이트 노벨은 정말 좋은 소설입니다. 12권의 분량 속에 펼쳐진 에피소드들 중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에피소드는 여러분의 눈물을 빼낼 수 있을 것이라 자신있게 장담해봅니다. 사실 요즘에 발매되는 라이트 노벨로 라이트 노벨에 입문하신 분들은 라노벨을 읽고 눈물을 흘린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이 그렇고 영화가 그렇고 만화가 그렇듯 라노벨 역시 충분한 감동이 있고 그 작품성이 있는 작품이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세가와 케이스케의 사신의 발라드는 일본에선 140만 부 이상 판매된 히트작이지만 유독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6화짜리 방쿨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특유의 원작을 괴작으로 만들기 프로젝트로 제작된 드라마로 작품을 접해보신 분들은 다소 작품에 대한 인상이 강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등의 미디어 믹스 결과물로 먼저 접하기 전에 꼭 소설로 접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그것을 풀어나가는 질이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아, 신품은 구매도 불가능한 책을 이렇게 소개한다는 것에 대해 사족을 조금 달아보고 싶습니다. 이 소설의 1권 발매일은 03년, 그러니까 17년이라는 세월 전인데 이게 어쩌면 잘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사신의 발라드 1권 뒷면에 발매 신작을 알리는 단락에는 이제는 전설이 되어버린 라노벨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 제1권이 적혀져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설을 추천드리는 것은 너무 아쉬워서입니다. 저희 채널은 되도록 신작 위주의 리뷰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몇몇 요 근래 소개해드린 책들 말고는 추천드릴 만한 신작이 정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제가 반하고 제가 라노벨을 좋아하게 된 이유가 되었던 작품들은 이런 느낌이 정말 아니었는데요. 비록 굉장히 작은 유튜브 채널이지만 요즘 발매되는 섹스 어필과 모에로만 가득한 소설들을 읽고 편견을 갖게 하는 것보단 괜찮은 구작 하나를 소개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소한의 사죄라고 하긴 뭐하지만 중고 구매처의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 저는 라노벨 독자들의 독서 시간이 낭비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일러 없이 따끈한 정보를 뿌려주는 채널 북가게였습니다. 보고 싶은 책, 재밌게 보신 책에 대한 리뷰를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한 책에 대한 간략한 정보와 함께 영상 마치겠습니다.